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첫 곡으로 사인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첫 곡부터 열기를 이렇게 이끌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한 명씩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코코부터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izna의 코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izna 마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izna의 유사랑입니다. 오늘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봐요.
안녕하세요. izna의 방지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zna의 최정은입니다. 오늘 신나게 즐겨봐요. 안녕하세요. izna의 정세비입니다. We're so happy to come to SUPERPOP. Are you ready?
네, 저희가 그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저희 데뷔곡인 이즈나인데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izna는 후렴구가 아주 중독적인 노래거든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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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나오면 꼭 같이 불러주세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izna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열기가 장난 아닌데요, 여러분?
저희 더 많은 관객분들과 가까이 무대하기 위해서 좀 앞으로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저기도 진짜 많이 계세요.
와우.
뒤에 분들도 잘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여기가 슈퍼팝이라서 그런지 다들 super super 멋지시네요. 저희 지금 이런 열기를 이어서 바로 다음 곡은 저희가 I Only를 들려드릴 건데요. 저희가 I Only 다들 아시나요? 이번 곡은 전곡과 다르게 더 신나게 즐길 수 있는 곡이니까 다 같이 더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다음 곡은 너무 너무 시원한 곡으로 여름에 듣기 좋은 곡이고 또 신나는 댄스 break도 있으니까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Drip의 Hey yeah you got that,
Hey yeah you got that, got that
이 부분 있는데 다 같이 떼창 해주세요.
한번 연습해볼까요?
좋다.
5, 6, 7, 8. Hey yeah you got that. Hey yeah you got that, got that.
좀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할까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5, 6, 7, 8. Hey yeah you got that. Hey yeah you got that, got that.
그럼 바로 Drip I Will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Say goodbye, but I'll always love you.
우와, 텐션이.
여러분 다들 재밌으신가요? Are you guys having fun?
네, 저희가 벌써 이렇게 네 곡을 보여드렸는데 정말 아쉽지만 마지막 곡만 남았어요.
아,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이렇게 좋은 기회로 슈퍼팝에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저희 너무 큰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 izna 처음으로 아신 분도 있을 텐데 오늘 집에 가면서 꼭 izna 노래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izna가 곧 여러분들을 또 만나러 올 거거든요. 그때까지 저희 izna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또 6월 달에 컴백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도 많이 들어주실 거죠, 저희 노래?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들 어땠어요, 다들?
멤버들 어땠어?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오늘 이즈나에 입덕해주세요. 입덕해주실 거죠? <laughs> 오늘 여러분 남은 시간까지 많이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고 저희 izna 앞으로 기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Please look forward to us. Thank you.
네, 이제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Time Bomb을 준비했는데요. Time Bomb은 되게 몽환적이면서도 신나는 곡이니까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Time Bomb 들려드리고 저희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